할렐루야. 5월 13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22장 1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2장 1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그 사람들이 너를 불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곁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너희 사이에 좁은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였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본문이죠. 짐승이 말을 하는 내용입니다. 나귀가 사람에게 말을 하는데 이제 어제 내용하고 이렇게 연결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모압 평지에 이르렀을 때 그 요단강 동편에 있던 민족들인 중에서 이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이제 점성술사죠. 이제 주술사, 무당인 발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나에게 와서 이스라엘 사람을 저주하라 라는 거예요. 이름이 헷갈리는데 왕 이름이 발락이고 이 주술사는 발람입니다. 근데 이제 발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가 여러 신들을 섬기고 그 신들에 힘입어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점을 치는 주술사인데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돌아갔어요. 오늘 본문은 그래서 발락 왕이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은 돈을 가지고 발람에게 보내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15절 16절에 보면 발락이 발람을 다시 오라 그러죠. 높은 사람들 보내서 더 많은 돈을 주면서 거리끼지 말고 내게 와서 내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발락에게 말하죠. 가지 말아라. 그런데 이제 발람이 그 사람들을 자기 집에 좀 머물라 그러면서 좀 고민하다가 이제 더 많은 돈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이제 가는 내용입니다.
가는데 이제는 여호와의 사자가, 천사죠, 칼을 들고 막아서는데 발람의 눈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막아서는 걸 본 거죠. 그러니까 그 사자를 피하려고 이제 내려가다가 어떤 담 쪽으로 몰렸고 계속 막아서니까 이제 나귀가 이제 못 가니까 담에다가 그 이제 발람이 탄 나귀죠. 담 쪽으로 몰리니까 발람의 발이 담에 이렇게 비비게 되고, 그래서 발람이 오늘 본문에 보면 지팡이로 나귀를 때립니다. 28절에 보면 세 번이나 때리죠. 그러니까 발람 나귀가 말하죠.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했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그랬더니 발람이 나귀에게 네가 나를 거역하였기 때문이라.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그랬더니 나귀가 발람에게 내가 일평생 당신을 태웠는데 내가 이렇게 한 일이 있느냐? 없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무슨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깨달을 수 있는 게 있었죠. 두 가지를 일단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발람을 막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은 무엇일까? 첫째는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막으신다는 거예요. 좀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이것을 싫어하시고 막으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창조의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전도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리를 전하고 죽은 영혼을 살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귀한 일을 하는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저주하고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막으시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어떤 일에 동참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싫어하고 막으시는가. 두 번째는 자기 탐욕에 이끌려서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지금 발람은 고민이 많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가지 말아라. 내 백성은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내가 복을 주는 백성이다. 그들을 저주하지 말아라. 근데 발람은 지금 돈의 욕심이 이끌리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안 간다고 했다가 더 높은 그 신하들이 더 많은 돈을 들고 오니까 이제 끌려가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있어서 당장의 욕심에 이끌리면 당장은 이득이 되겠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이라면 그 돈이 우리에게 과연 유익이 될까요?
인간적으로는 당장 유익이 되고 당장 이득이 될 수 있으나 정말 복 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불의의 삭시라면 그거를 취하는 것이 옳겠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발람은 이 두 가지를 하는 거죠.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고민하지만 결국 돈을 받고 불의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또 두 가지를 하셔요. 하나는 천사를 보내서 막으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여러분, 그 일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을 간섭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자유의지가 있고 때로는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일도 있지만 때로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일이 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일인가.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막으신다라고 우리가 기도 중에 깨닫게 되면 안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아무리 하기 싫어도 하나님께서 하시기 원하신다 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거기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발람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가지 말라. 근데도 불의의 그 이익을 위해서 가잖아요. 하나님께서 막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막으시는 일을 억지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겠죠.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막으신다면 그 일은 잘 될 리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재판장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은 불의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복이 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짐승을 통해서도 말씀하신다. 여기 보면 나귀가 말을 합니다. 나귀가 주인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걸 봅니다. 우리가 또 생각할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나귀도, 주인을 태우고 가는 나귀도 주인에게 말을 합니다. 하물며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아끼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위하여 얘기하는 것을 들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고집불통이 있어요. 난 누구의 얘기도 듣지 않는다. 나는 소신이 분명하다. 근데 옳지 않은 거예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누가 있을까요? 가까이 있는 가족이 있겠죠. 가족이 사랑하지 않겠어요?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하는 말, 자녀가 귀 기울여 들어야 됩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말. 여러분, 아내가 남편에게 나쁘라고 하는 말이 있을까요? 남편이 아내에게 망하라고 하는 말이 있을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못되라고 하는 말이 있을까요? 그거 하나만 생각해 보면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가족은 서로 그래도 같이 사는 사람들이고 또 같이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고 같이 희노애락을 나누는 사이인데 가족이 나쁘게 말할 리는 없잖아요. 그럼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되죠. 부모들도 자식 말을 들어야 돼요. 자녀들이 어릴 때야 그렇지만 이제 자녀들도 장성하고 부모님들은 또 이렇게 노쇠하고 그러다 보면 또 판단력도 떨어질 수 있고 또 그 연세가 드셔서 고집이 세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땐 부모님 말을 듣고요. 나이 들어서는 또 자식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부는 서로의 말을 듣고요. 그리고 또 누구 말을 들어야 될까요? 서로 성도들 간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우리 같이 예배하는 사람들이고 서로 기도하는 사람들이고 또 서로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지체되었는데 여러분, 성도가 서로를 해코지하려고 하는 말이 있을까요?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들 못되라고 하는 말이 있을까요? 장로님들이 여러분에게 또는 저에게 당신 안 되라고 하는 말이 있을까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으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때로는 은혜로워지고 훨씬 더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오늘 나귀 말만, 하나님 말을 안 들었어도 지금 하나님이 여러 번 세 차례에 걸쳐서 경고를 주잖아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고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막아서고 나중엔 나귀가 가지 않고 발을 비비면서 담벼락에 발을 비비면서 하는데 죽어도 나는 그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발람이. 나중에 발람이 망하죠. 세 가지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아서는데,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제자의 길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에요. 자기 부인은 고집 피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옳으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또 때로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어찌 사람의 말을 듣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부모, 형제, 가족들 말도 안 듣는 사람이 어찌 남의 말을 듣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항상 열린 마음 또 열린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이 싫어하실까? 누군가를 저주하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반대로 사랑하고 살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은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 또 하나님 하라는 것도 순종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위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실 수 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주변에 대해서 열린 자세로 있다면 우리는 훨씬 더 은혜와 풍성한 삶을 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모압왕 발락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막으십니다. 친히 발람에게 말씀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니까 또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그 길을 막아서며 그래도 나아갈 때는 나귀를 또 저지하셔서 나귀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자들은 자기의 고집을 따라 자기의 꾀를 따라 자기의 이익을 따라 그 일을 항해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어디에 귀를 열어야 할까? 어디에 마음을 열어야 될까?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귀를 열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며 무엇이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일일까? 무엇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길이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길일까? 우리가 늘 선택의 기로에서 옳은 선택, 또 믿음의 선택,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